안녕하세요. 만만한 전기입니다. 오늘은 전기를 공부할 때 정말 자주 보지만 볼 때마다 헷갈리는 공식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바로 축적되는 정전에너지 공식인데요. 왜 우리가 흔히 아는 에너지 공식 QV와 다르게 앞부분에 2분의 1이 붙는지 그 이유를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시작해볼까요? 먼저 전하량 Q와 전압 V의 관계를 그래프로 그려보겠습니다. 정전용량 공식인 Q는 CV를 전압 V에 대해 정리하면 V는 C분의 1 곱하기 Q가 됩니다. 그래프를 보면 전하 Q가 쌓일수록 전압 V도 일정하게 비례해서 쭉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죠. 이때 이 그래프의 직선 아래 면적, 즉 삼각형의 넓이가 바로 축적되는 정전에너지 W입니다. 삼각형 넓이 공식 아시죠? 2분의 1 곱하기 밑변인 Q 곱하기 높이인 V. 그래서 에너지는 W는 2분의 1 QV라는 공식이 나오게 됩니다. 방금 만든 기본 공식을 우리가 잘 아는 Q는 CV를 이용해서 살짝 바꿔볼게요. 첫 번째, Q 자리에 CV를 넣으면 에너지는 2분의 1 CV제곱이 됩니다. 두 번째, 이번엔 V 자리에 C분의 Q를 넣어볼까요? 그러면 에너지는 2C분의 Q제곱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상황에 맞는 공식을 골라 쓰면 되겠죠? 아니, 에너지 W는 그냥 QV 아닌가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평균 전압 개념 때문입니다. 콘덴서에 전하를 채우는 동안 전압은 일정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0V였다가 전하가 다 차면 비로소 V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해준 일의 양을 계산할 때는 이 둘의 평균값인 2분의 V를 사용하는 겁니다. 결국 전체 에너지는 전하량 Q 곱하기 평균 전압인 2분의 V를 해서 2분의 1 QV가 되는 것이죠. 자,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정전용량 C, 전하량 Q, 전압 V 사이의 관계식으로 옳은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A번, Q는 CV입니다. 전하량은 용량과 전압에 비례한다는 이 기본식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평행판 콘덴서의 극판 면적을 2배로 하고 간격도 2배로 하면 정전용량은 어떻게 변할까요? 정답은 B번, 변하지 않는다입니다. 정전용량 공식인 C는 엡실론 D분의 A에서 분자인 면적도 2배, 분모인 간격도 2배가 되면 결국 값이 똑같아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반지름이 R인 고립된 구도체의 정전용량 공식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D번, C는 4, 파이, 엡실론 R입니다. 구의 전위 공식에서 유도된 결과니 눈에 익혀두세요. 2 마이크로패럿과 3 마이크로패럿을 병렬로 연결하면 그냥 더해서 B번 5 마이크로패럿이 됩니다. 이번엔 6 마이크로패럿과 3 마이크로패럿을 직렬로 연결했을 때의 합성 정전 용량은?
직렬은 합분의 곱이죠. 9분의 18을 하면 정답은 B번 2 마이크로패럿입니다. 다음 중 콘덴서에 축적되는 정전에너지 공식으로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B번입니다. 공식은 2분의 1CV 제곱인데 여기선 C에 제곱이 붙어 있네요. 헷갈리면 안 됩니다. 7번 문제입니다. 2 마이크로패럿과 4 마이크로패럿 콘덴서를 직렬로 연결하고 전체 60V를 걸었을 때 첫 번째 콘덴서 C1에 걸리는 전압은 얼마일까요? 정답은 C번 40V입니다. 직렬에서는 용량이 작은 쪽에 더 큰 전압이 걸리는데요. 비율에 따라 계산하면 2 마이크로패럿 쪽에 40V가 걸리게 됩니다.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콘덴서 극판 사이에 비유전율이 큰 유전체를 넣으면 정전용량은 어떻게 될까요? 정답은 D번 증가한다입니다. 정전용량은 유전율에 비례하기 때문에 비유전율이 큰 물질을 넣으면 용량도 같이 커집니다. 아홉 번째, 콘덴서 표면에 103이라고 적혀 있다면 용량은 몇 마이크로패럿일까요? 정답은 D번 0.01 마이크로패럿입니다. 앞에 두 자리 10은 유효 숫자, 마지막 3은 10의 3승을 의미해서 만 피코패럿이 되는데요. 이걸 마이크로 단위로 바꾸면 0.01이 됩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연결할 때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을 반드시 구분해야 하는 콘덴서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D번 전해 콘덴서입니다. 전해 콘덴서는 거꾸로 연결하면 과열되거나 폭발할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나머지는 극성이 없는 무극성 콘덴서들이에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콘덴서에 축적하는 정전에너지 공식에 왜 2분의 1이 붙는지 확실히 이해되셨죠? 이 원리만 알면 복잡한 공식도 훨씬 만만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기가 만만해지는 그날까지 만만한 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